안녕하세요. KAIST 원자력 및 양자공학과 장창희 교수입니다. 오늘은 핵공감 클라쓰 제십일 강 월성 일 호기 조기 폐기가 부당한 이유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월성 일 호기 조기 폐기가 주로 경제성 평가와 관련된 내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은 경제성 평가와 관련된 내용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월성 일 호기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오른쪽에 월성 일 호기 전경 사진이 나오고요. 어, 월성 일 호기는 천구백팔십삼 년도에 상업운전을 시작을 했고 우리나라의 두 번째 원전으로 최초의 중수로가 되겠습니다. 중수는 우리가 보통 쓰고 있는 일반 물, 경수에 비할 때 무게가 살짝 무거운, 어, 그런, 어, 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수를 사용함으로써 설계 특성이 어떤 게 있냐면 어, 우리가 기존에 있는 경수로, 고리나 다른 발전소하고 다른 경수로에서는, 어, 우라늄을 약간 농축을 해서 사용을 하긴 하는 데 비해서 중수로의 경우에는 천연 우라늄을 그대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초창기에 원자력 발전 산업을 시작하고 원자력 기술을 개발할 초창기에 핵연료 국산화에 있어 가지고 상당히 용이한 면이 있어서, 어, 있었고요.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우리나라에서는 중수로 원전에 들어가는 핵연료 국산화가 먼저 수행이 되었고, 그때 개발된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경수로에 들어가는 핵연료 국산화도 성공을 해서 지금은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원전에 들어가는 핵연료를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특성은, 어, 수평 연료 채널을 사용을 한다는 것인데, 밑에 그림에 보시면, 어, 이렇게 요 부분, 요 부분을 잘 보시면 여기가 수평으로 쭉 연결된 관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거를 연료 채널이라 그러는데, 이 연료 채널 안에 핵연료들이 들어가 있고 운전 중에 여기 들어가 있는 핵연료들을 조금씩 조금씩 교환을 하면서 하는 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운전 중에 연료 교환이 가능하고, 그리고 또 하나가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따로따로 구분이 되어 있다 보니까 하나가 파손이 되더라도 전체에 미치는 영향이 이제 적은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이런 연료 채널들이 좋은 점이 있는 반면에 발전소가 운전을 하다 보면 연료 채널들이 약간씩 이제 변형이 발생하게 되고요. 이러한 변형이 누적이 되면, 어, 결과적으로 수명에 제한이 되다 보니까 보통 한 이십오 년에서 삼십 년 정도 요 사이 운전하고 나면 이 연료 채널을 이제 갈아야 되는 이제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연역을 다시 한번 잠깐 보시면, 어, 팔십삼 년도에 상업 운전을 시작했고요. 어, 이천구 년도, 이천팔 년도까지 가동률 약 팔십칠 퍼센트로 운영이 됐고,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그러니까 앞에 말씀드린 그런 문제 때문에 대규모 설비를 교체를 했고, 어, 이천, 그 교체 이후에 가동을 다시 시작했다가 이천십이 년에 운전이 정지가 됐습니다. 요거는 이제 삼십 년 초기 운영기간 만료가 됐고, 그 이전에 이천구 년 십이월에 계속운전 심사가 시작이 돼서 이천십오 년 이월까지, 그러니까 오 년 정도 했네요.
오 년 동안 이런저런 모든 면들을 다 따져보면서 계속운전 심사를 했습니다. 통상적으로 계속운전 심사가 한 이 년 정도 걸리는 거에 비하면 엄청나게 이것저것 다 따져본 거죠. 그러고 나서 이천십오 년 이월 달에 최종적으로 안전하다고 인정이 되어서 계속운전 허가가 났고, 그래서 조금 준비 기간을 거쳐서 이천십오 년 유월 달에 운전을 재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정상 운전을 하다가 어, 이천십칠 년 오월 달에 이때는 이제 정기 검사를 위해서 중지가 됐고, 그 이후로 웬일인지 재가동 신청이 되지가 않았어요. 어, 잘 아시겠지만 이천십칠 년 오월이면은 우리나라에서 정권이 교체가 된 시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그것도 좀 관련이 있을 것 같기는 한데 뭐 명확하게 말을 안 하니까 알 수는 없고요. 어쨌든 이렇게 쭉 세워놓고 있, 있다가 이천십팔 년 유월 달에 한수원 이사회에서 조기 폐쇄를 결정을 하고 그때 주된 이유로 경제성이 없다라는 것으로 이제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 시민단체에서 그 당시 야당과 야당을 포함해서 여러 시민단체에서 이건 뭔가 좀 이상하다, 그렇게 해서 국회에다가 감사원 감사를 요구를 했고, 지금 현재 감사원 감사 결과는 나와 있는 것 같고 그 지금 현재 공포가 안 되고 있는 상황인 걸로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십니다. 자, 그럼 월성 일 호기하고 비슷한 원전이 어, 또 어디 어디가 있는가? 지금 이게 세계 지도고요. 이 세계 지도에 월성 일 호기하고 동일한 원전, 동일한 시기에 지어진 원전을 표시를 했습니다. 보면 어, 한 다섯 개 정도 있네요. 아, 여기에, 여기, 여기 표시되어 있는 여기 루마니아 거는 한 팔십삼 년도에 건설이 시작이 됐으니까 조금 늦은 거고, 나머지 우리나라 월성 일 호기, 그 다음에 캐나다에 두 개 있습니다. 여기 포인트 르프루라는 원전이 있고, 여기에 이제 젠틀리 투라는 원전이 있고, 여기 남쪽에 아르헨티나로 가면, 어, 엠발스라는 원전이 있어요. 요 네 원전은 거의 비슷한 시기에 착공을 시작해서 다 천구백팔십이 년, 천구백팔십삼 년도에 다 준공이 돼서 가동을 시작한 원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원전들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천구백팔십이 년부터 팔십삼 년도에 준공된 동일 원전 네 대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월성 일 호기, 캐나다의 포인트 르프루, 그 다음에 캐나다의 젠틀리 투, 아르헨티나 엠발스가 있는데, 어, 설비 교체 시기를 보시면 다들 비슷합니다. 월성 일 호기가 이천구 년 십일 년, 포인트 르프루가 이천구 년부터 십이 년, 엠발스가 이천십오 년 십팔 년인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동일한 이런 여기 있는 여기 원자로에 해당하는 압력 그 연료 채널을 교체하는 거기 때문에 저 연료 채널 교체 시기는 내가 운전을 가동을 얼마나 잘 하느냐에 따라 달려 있어요. 그래서 내가 운전을 잘해서 가동률이 높으면 좀 일찍 교체를 해야 되고, 가동률이 좀 떨어지면 좀 늦게 교체를 합니다. 그래서 잘 보시면 월성 일 호기하고 포인트 루프가 거의 비슷한 시기에 교체를 해요. 둘 다 운전을 잘했다는 이야기고요. 반면에 저기 코르도바, 저기, 아니, 옛날에 예전 이름이 코르도바였습니다. 새로운 이름 엠발스 아르헨티나 원전이 이천십오 년에 교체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동률이 조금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가동률을 잠깐 보시면 월성이 제일 좋고요. 설비 교체하기 전에 포인트 루프가 한 팔십 퍼센트, 엠발스는 그보다 조금 떨어지는 이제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또 하나가 어, 설비 교체 비용 측면인데요. 월성 일 호기가 한 육천에서 칠천억 정도 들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포인트 루프루가 Canadian 달러 기준으로 한 이십사억 불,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따지면 이조 하고 넘는 거죠. 한 이조 오천억 그 정도 되겠죠. 엔발스도 한 이조 넘게, 어, 추정이 됐고, 젠틀리 같은 경우에는 사조 이상으로 추정이 돼서 이제 엔발스 그 가, 계속 운전을 저, 설비 개선을 안 하고 그냥 이천십이 년에 가동 중지를 하는 걸로 결론이 났습니다. 자, 일단 의문이 왜 설비 교체가 이렇게 많이 나느냐? 명확한 거는 포인트 루프루 같은 경우에는 실제 이 사람들이 그 연료 채널을 교체할 때 작업을 잘못하는 바람에 새로 완전히 새로 했어요. 두 번을 한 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발전소를 핵연료 채널 교체를 두 번 하다 보니까 그에 들어가는 비용도 늘어나고 기간도 늘어나다 보니까 실제 예상했던 비용 한 Canadian 달러로 한 일조 정도 아마 예상을 한 것 같은데 그보다 훨씬 많은 이조 오천억 정도에 해당하는 돈이 든 게 되고요. 엔발스 같은 경우에는 증기발생기까지 교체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들어간 돈이 우리가 훨씬 많은 거고요. 또 하나 고려할 점은 우리가 평상시에 그 가동을 잘하면, 평상시, 평상시에 유지보수를 잘하면 이렇게 설비 교체할 때 돈을 좀 줄일 수가 있습니다. 월성 일 호기 같은 경우에는 평상시 우리가 메인터넌스, 그러니까 유지보수를 잘했다는 그런 증거가 되겠고요. 또 하나 여기 보셔야 할 것이 가동률이 되겠습니다. 설비 교체 전에 대부분의 가동률이 다 팔십 퍼센트 정도가 되고, 특히 월성 일 호기 같은 경우에는 팔십사 점 칠 퍼센트까지 됩니다. 설비 교체 후에 이제 좀 차이가 나는데요. 포인트 루프는 한 팔십 퍼센트, 그리고 엔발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천십구 년 데이터밖에 없어서 칠십일 퍼센트 정도 되는데, 월성 일 호기 같은 경우에는 삼 년 동안 이제 육십삼 퍼센트 정도가 나옵니다. 근데 이것도 잘 보셔야 되는 게, 이 육십삼 퍼센트가 나온 게 이천십칠 년 오월 달에 종료 이후에 재가동을 안 해요. 근데 그때 재가동 안 한 거를 그냥 연간으로 쭉 계산을 해버려 가지고 이용률 사십 퍼센트가 나옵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정상적으로 어, 정기검사하고 가동을 시작했다라고 가정을 하면 이용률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나오는 게 정상이고요. 그걸 반영하면 실제 반-, 가동률은 칠십육 점 팔 퍼센트가 됩니다. 비슷하게 나오는 거죠. 근데 이제 이 우리가 나중에 보시겠지만 한수원 경제성 평가에는 이제 요 육십삼 퍼센트 요걸 기준으로 해서 요거보다 이제 더 낮게 이제 그런 쓰는 경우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말씀하신 것들처럼 포인트 루프하고 엔발스 이야기 말씀드렸고요. 자, 경제성 평가 이제 공식적으로 자료가 노-, 그 이게 릴리즈가 안 됐기 때문에 일단 언론에 나온 것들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고요. 언론에 나와 있는 것들은 주로 이제 정부기관이나 국회의원이나 이런 데에 한수원이 제공한 그런 자료들을, 어, 이제 공표한 것들을 언론에서 이제 받아서, 어, 공표한 것들이 되겠습니다. 일단 뭐 조선비즈도 있고, 그 다음에 전기저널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어, 기사에서 많이 나왔는데, 거기 되어 있는 정리된 내용을 여기 이제 표로, 어, 그래프로 이제 보여드린 게 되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이천십팔 년 삼월 달에 한수원이 자체 평가한 게 있습니다. 그때는 어, 경제성평가 입력값, 입력값을 어떤 걸 쓰느냐에 따라 가지고 경제성평가가 이제 많이 바뀌는데요. 어, 이용률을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로 썼고, 뭐 정상적인 가-, 이동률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정산 단가도 육십 원이 좀 넘는 걸로 썼습니다. 이것도 이제 정상적인, 어, 값이라고 보시면 되고, 어, 회계법인 초안이 이제 이천십팔 년 오월 달에 나왔는데, 어, 이때 가동률이 이제 칠십 퍼센트로 떨어집니다. 이용률이 칠십 퍼센트로 떨어지고요. 정산 단가는 이제 비슷합니다. 조금 떨어지긴 했는데 한 육십 원 부근, 이것도 한 육십 원 부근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최종 이제 회계법인의 최종 평가, 이게 이제 뭐 한수원하고 정부하고 좀 협의도 하고 회계법인하고도 뭔가 협의를 했겠지만, 그때 이천십팔 년 최종 보고서에 나오기는 기준이 가동률이 육십 퍼센트, 그 다음에 정산 단가가 한 오십, 한 이 원 정도 되나요? 정산 단가가 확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그러다 보니까 이 경제평가 결과의 이익이 삼천칠백억에서 최종적으로 이백억까지 떨어져요. 그러니까 내가 입력값을 어떤 값을 쓰느냐에 따라 가지고 경제평가가 엄청나게 많이 바뀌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제성평가를 가지고 한수원 이사회에서 이천십팔 년 유월 달에서 나름 낙관적, 중립적, 비관적 시나리오 해가지고 낙관적, 중립적 시나리오도 경제성이 있는 걸로 나왔지만 가동률이 오십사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지면 적자가 나온다. 그래서 이게 또 거기에 따른 불확실성이 있으니까 그 가동을 중지하는 것이 이익이다 라는 걸로 해서 조기 폐기를 결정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한수원이, 어, 월성 일 호기 조기 폐기를 결정한 이후에 이제 이런저런 말들이 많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제 계속 이제 감사원 감사 결과가 나오니 마니 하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런저런 말들이 많다 보니까 최근에 민주당의 양모 의원이 이런 한수원과 정부의 입장을 옹호하겠다고 해서 나름대로 경제평가한 결과를 이제 언론에 발표를 합니다. 이게 이천이십 년 구월 일일이니까 얼마 전이네요. 결과가 자, 월성 일 호기가 적자가 난다 라고 이제 하면서 이런 그 근거로서 이런 표를 제시를 해요. 발전 단가, 그러니까 발전 원가하고 판매 단가, 그러니까 정산 단가를 이제 비교를 하는 가 나옵니다. 이게 보시면 이천십칠 년 기준으로 보면 월성 일 호기의 발전 단가가 백이십이 원, 한 백이십삼 원 정도 나오고 원자력 정산 단가가 한 육십 원 정도 나와요. 그래서 이 두 개를 근거로 월성 일 호기는 원가 대비 수입이 적으니까 그 경쟁성이 없으니까 폐쇄하는 게 당연하다라고 주장을 하게 됩니다. 간단합니다. 그래서 이게 되게 간단하고 되게 쉬워요. 경제성평가하는데. 근데 여기서 이제 질문이 있습니다. 의문이 생겨요. 의문이. 아니, 이렇게 경제성 평가를 쉽고 간단하게 하는데 왜 한수원이나 산업부나 정부나 이런 데서 이런 방식으로 안 할까요? 그리고 저도 이렇게 경제성 평가를 원자력 발전소나 발전소 경제성 평가를 하는 걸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왜인가? 간단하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런 식으로 발전소 경제성 평가를 하는 게 아닙니다. 특히 우리나라 전력시장을 고려하면 이런 식으로 평가하는 게 아니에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는가? 실제 경제성 평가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간단하게 따져보면 일단 우리가 알고 넘어가야 되는 것이 한 월성 일 호기의 발전 원가는 이미 한전이 한수원한테 주는 정산 단가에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원자력 정산 단가, 한전이 한수원한테 주는 단가는 원전의 평균 발전 단가에 적정 이윤을 고려를 하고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 조정을 해가지고 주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인 우리가 변하지 않는 것은 정산 단가는 원전 발전 단가보다 항상 크다는 거죠. 우리나라 원전 시장은 원자력도 있고 화력도 있고 그 다음에 엘엔지도 있고 여러 가지 그 태양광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발전원별로 발전 단가가 다 달라요. 근데 그 중에 우리가 싼 다 그 한, 한전 기준으로 싼 것만 가지고 하다 보면 원자력보다 발전 단가가 비싼 나머지 것들은 다 중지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비싼 걸 줄 이유가 없, 없으니까요. 근데 그게 아니고 우리나라는 한전이 여러 가지 측면을 고려해서 원자력도 필요하고 화력도 필요하고 엘엔지도 필요하고 태양광이나 풍력도 필요하다는 관점에서 각 발전원별로 원가를 보장해주는 그런 발, 그 정책을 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신재생도 발전소를 짓고 있는 겁니다. 지금 앞에 나와 있는 양모 의원이 말한 대로 가면 지금 우리 신재생 발, 즉 태양광이든 풍력 지으면 안 돼요. 기존에 나와 있는 원자력 발전 단가보다 훨씬 비싼데, 보조금 빼더라도 비싼데, 말이 안 되는 방식으로 경제성평가를 했다는 거고요. 자, 다시 돌아와서 결과적으로 한수원 입장에서 보면 원전 발전 단가가 오르면 정산 단가도 올라가기 때문에 결국은 한수원 입장에서는 원자력 발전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수입이 많아지는 겁니다. 발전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수입이 좋아지는 건데 이거를 지금 한수원에서는 발전을 안 하기로 했다는 거고요. 또 하나가 물론 이제 이런 분들은 아마 한수원이 경제평가를 할 때 반영이 됐을 겁니다. 한수원이 그렇게 엉망으로 하지는 않았을 건데 한수원이 그래서 자, 경제성이 없도록 만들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썼을 것인가 한번 보면, 여기 보면 언론에 나와 있는 자료 보면 한수원이 정산 단가를 최종적으로 아주 낮게 계산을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정산 단가를 한 사십구 원 정도로 계산을 해서 수입을 줄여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 이천십육 년에 한수원이 제공한, 한수원이 국회에다가 제공한 자료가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기준 원자력 평균 발전 단가가 오십사 원이에요. 그러면 위에 우리가 정산 단가 개념으로 들어가면 이 오십사 원보다 훨씬 높은 가격을 줘야 되고, 잘 아시겠지만 이천십칠 년 이후 소위 탈원전이라는 정책 때문에 원자력 발전소가 가동률이 자꾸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단가가 올-, 발전 단가가 올라가는 거죠. 그럼 발전 단가가 올라가면 정산 단가도 올라가야 되는데 한수원에서는 말이 안 되는 이 오십사 원 대비보다도 낮은 사십구 원을 정산 단가로 가정을 하게 되면 결국 원가 보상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한, 원가 보상이 안 되면 한수원은 망하는 거죠.
그럼 한수원이 망하도록 지금 한전이 그렇게 정산 단가보다도 낮은, 그 발전 단가보다도 낮은 정산 단가를 제공한다 라고 가정을 하고 경제성평가를 한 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하나, 그럼 우리가 또 하나 생각해야 될 것들이, 그러면 월성 일 호기가 발전을 안 합니다. 그럼 그 발전원은 누군가 부담을 해야 되는데, 자, 그러면 이거를 누가 얼마에 제공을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전 입장에서는 국민도 마찬가지입니다. 월성 일 호기가 발전을 안 하면 그 나머지 잃어버린 전력량을 다른 발전원에서 갖고 와야 되는데, 지금 정권에서 지금 화력도 지금 줄여가는 입장이니까 결과적으로 엘엔지나 태양광이나 풍력의 전력을 우리가 사와서 그걸 국민들에게 공급을 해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그 몇 년간 이천십팔 년까지 각각 전력 단가, 그러니까 정산 단가가 되겠죠. 단가가 나타나 있는데 원자력이 한 육십 원 정도 되고요. 여기 보시면 요게 이제 풍, 어, 요게 지금 태양광 풍력인데 요게 한 백 원 부근 됩니다. 근데 여기는 보조금 빠진 겁니다. 보조금을 포함하면 이만큼 올라가요. 그럼 보통 한 백팔십 원 정도 됩니다. 원자력 육십 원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엘엔지가 한 백이십 원 정도 됩니다. 차이가 육십 원, 여기는 백이십 원 차이가 나는 거죠. 그러니까 육십 원짜리 한전 입장에서, 국민 입장에서 육십 원짜리 육십 원을 주고 사서 한전이 팔 수 있는 전력을 백이십 원에 사서 국민들한테 팔거나 백팔십 원에 사서 국민들한테 팔아야 되는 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그렇게 됐을 때 이 한전이나 국민의 관점에서 얼마만큼의 추가 비용이 들어가느냐 하는 걸 한번 간단하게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천십팔 년부터 오 년 기준으로 해서 월성 일 호기 가동률 한 팔십 퍼센트, 뭐 평-, 통상적인 가동률이라고 보면 되고요. 실제로는 이거보다 더 나올 건데 약 사십육억 킬로와트아워가 나오고, 정산단가 육십 원 차이를 계산을 하면 오 년간 엘엔지 기준으로 해서 일 점 삼팔조 원, 그러니까 일조 삼천팔백억 원. 신재생 기준으로 태양광 기준으로 하게 되면 단가 차이가 한 백이십 원 나니까 요거는 이제 보조금 포함한 거가 되겠죠. 한 이조 칠천육백 원 정도의 추가 부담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월성 일 호기 죽임으로 인해서 한전과 국민들에게, 한전이 받은 부담은 결국 국민들의 부담에 가는 거니까 일조 삼천팔백억에서 이조 칠천육백억까지 손해를 끼치는 게. 그래서 결론은 뭐냐 하면 월성 일 호기 조기 폐기가 근거가 된 경제성평가는 일단 비상식적으로 낮은 이용률, 통상 팔십 퍼센트 정도 나오는 그 월성 일 호기 캔두 식스의 그런, 어, 가동률을 육십 퍼센트 이하로 가정을 하고, 그리고 원전 발, 발전 원가보다 낮은 정산 단가를 적용하는 비현실적인 것을 적용함으로 인해 가지고 수입을 과도하게 낮춰서 경제성을 의도적으로 낮게 평가하게 되겠습니다. 또 하나, 한전이나 국민의 관점에 보게 되면 월성 일 호기 조기 폐기로 인해서 발전량의 손실은 비싼 엘엔지나 신재생으로 보충을 해야 되면 이 경우에 일 점 삼팔 조 내 일조 삼천팔백억 원 혹은 이조 칠천육백억 원에 해당하는 추가 비용이 발생하게 되고, 이게 결국은 한전이 부담이 되면 한, 전기요금 증가 요인이 되고 결과적으로 국민 및 국가 경제의 부담이 증가하는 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왜곡된 경제성평가를 근거로 월성 일 호기 조기 폐기를 결정한 것은 한수원에게도 국민에게도 손해를 끼치는 것으로 공기업인 한수원이 본분을 망각한 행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예, 지금 여기 월성 발전소 전체 전경이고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